돌려라.
아, 진짜.
막판 진짜 근데 대신 진짜 막판 할게.
와, 진짜 힘들다.
프림이 게임 껐다 씨발. <laughs>
<laughs> 너 몇 점에서부터 수직 하강했냐?
850점.
아니, 내려오는 것도 힘들겠다.
전설의 11연패 해봤어?
발로란트 인생 8연패까지 해봤다.
나 인생에서 8연패야.
11연패까지.
나 18연패.
진짜? 아, 프림이 연패 중이에요?
근데 저 새끼는 계속 잘하는데 지는 거야 사실.
맞긴 해.
저쪽 볼래? <laughs> 야, 아까 스카이 때 이겼네.
<laughs>
연패하다가.
맞네.
우리가 져준 거야 임마. 막판 let's go.
아, 이 새끼 제트 하면 안 되네.
아 좀 씨발 짜증나게 하네 진짜.
<laughs> 알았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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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갱 캐리해줄갱. 레이나 하지 마라 이 맵에서. 제발 차라리 레이즈라.
아, 나 생각 중이야.
화장실 갔다 올게. 아 진짜 레이나 진짜 스플릿 하면 안 돼. 진짜 쓰레기야 그냥.
안 할 거야.
화장실 갔다 올게.
막판인데 또 욕이 존나게 먹고 갈 순 없잖아.
RA00WK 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어. 오늘 데드 많이 놀려가지고 이제 여기서 더 이상 하면 나 죽어.
나 피스톨 일라 피스톨로 갈게요. kill당 50개. Call call.
Jet dashing. Ram, ram, ram.
아, 이거 무조건 왜?
You have a here? Yeah, I have a here.
아닌가?
야야야. Come here. Me too, me too.
둘이야?
아 씨발 나 kill해.
One more, one more.
아,
아! Kill당 10개 안 돼. I'm next by operator. 10개로 가자.
Clear B. I should.
아, 너무 심심해요.
Two more me, two more me.
정말 맨.
<laughs>
나와 나와 나와. 아우 죽겠네. 이러면 B main.
Event.
에, 어, 에이.
M M.
이 새끼 스판가 봐.
왜 존나 <laughs> nice.
아.
<laughs> 맞는 듯?
S.
Nice. 야, 내거 하잖아. 텔크건. 클럽. 클럽, 클럽, 클럽.
아, 땡.
또 아울러. <laughs> 들었어요, 아울러! 자, 그럼 여기서 상대팀의 심리. 아, 진짜 상대 채트 10년. 아울러로 먹방 찍네? A contact이나 가시죠? 나 A 갈게. I'm 램프, 램프, 아울러.
<laughs> 미친놈인가?
아, 진짜 이거 확실해, 진짜로. 뭐죠, 이거? <laughs> 뭐 이러면 아, 저 새끼 절로 갔네.
아, 좋죠.
Mid 가시죠.
Mid, mid, mid.
아, 왼쪽. 아, 큐.
어머, 어머.
나이.
나이.
롤롤로.
그럼 이제 또 이제 상대 심리.
No, low.
아, 족같네. A랑 지금 mid 너 아울러. 아, 그냥 레이즈 그냥 가다 이거 러쉬 갑시다.
I play side.
Mid 안 되네. B옵니다.
I have. A, A. Come here, come here.
A 갔네. 어, 심리 읽었네.
Come.
하긴.
Hello, raise up.
들어가세요.
One more.
예?
One more, one more.
Nice. KCT 4. Yeah, KCT. Elbow, elbow, side. Elbow, elbow.
놔줘!
알겠덩.
존나 나가고 싶은데 이러면.
Cypher?
상대 돈 애매할 때 나가지 마요.
데드야 미안해.
왜?
피당 1,000원이야. 갔다 올게.
이거 다음 라운드에 eco 이거 eco만 끝나고.
아, 이코니까 하는 거야.
아, 안돼 안돼. 나네.
나 죽어.
나네.
너 왜 죽었어? 아니.
Two mid.
보여줄까? 한번 볼래? 기다려봐. Wow.
Go back, back.
Wow.
야, 뭐?
와! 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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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으니까 OP OP.
Oh, sorry, sorry.
<laughs> 알겠으니까.
Nice shot.
아, 김 OP? 아, 되게 되게. 레이즈 딱 여기 날 거니까 여기 aim 되고.
저 A main 전진 한번 나갔다 올게요. 데드님. 알아서 똥꼬 좀 닦아주세요.
Aim인 전진이요? 상대
네, 내가 볼 때 A예요, 이거.
사출 탈 것 같아. Mid다. 형 mid다.
아, mid네. 오케이, 오케이. 이게 백업이라는 거야?
<laughs> 어머! 하하! 탱커 피!
아,
쇼티 존나 잘 썼죠? 야, 이 B다 B.
B, 옳지.
오이.
와.
3, 3, all, all, all.
<coughs>
One, maybe one more. Nice.
아, 팀! 존나 잘 팀. 팀 good!
아니, 애들 왜 이렇게 단순하냐 하는 게. 이건 막혔으면 mid로 변수 창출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Mid에 아울로가 존나 갔잖아. 가기 싫어하잖아, 지금.
<coughs> 아,
형이 지금 그 얘기했지. 그럼 형도 지금 심리를 읽은 거야. 지금 또 mid 할 때거든? 그때 그래서 나 그걸 읽고 mid로 가자, 나 지금. 알고면? 근데 나 팁 하나 알려줄까? 지금 A, 지금 램프 사출 탈 타이밍이다. 형 봐라, 지금. 갑자기 형 앞으로 이거 날아가니까 그거 one tap만 생각해봐.
잠깐만. 나 진짜 온다.
같이? 같이? 잡고. Good.
Okay. Yeah, many.
Thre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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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Nice. Nice. He was aiming.
이거 어디야? 아, 램프 조심. 아,
스 좋고. 어때? 읽었지?
Outing, outing. What the fuck?
Sewer, sewer, one sewer. Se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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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wer.
수고해가 뭐야?
우와.
수고이라고?
아, 씨발. 아니, sewer water, 이 새끼야, water.
<laughs>
아이, 아버지! 아, 씨발!
계속.
설치를 했지, 내가.
They will go out smoke.
아, 뭐야.
Two have. 1 minute.
One minute, 1 minute.
Go be heaven, go be heaven.
너무 무서워서 놀랬네.
아, under, under, 아, 페다, 페다, fast kill, fast kill, here go man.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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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clears throat>
오. 오!
Two.
우와, 지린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
케어 헤븐? 베이비.
아군이 한 명
우와.
하나.
남았습니다.
형, 왼쪽 혹시 조심, 왼쪽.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뒤에 사이트
Give up.
Yeah, but
우와!
우와, 와, Sheriff God.
웬일이야?
와, 야, 이건 인정. 야, 이건 인정해주자.
우와.
어, 말 안 돼.
나 전판 20 kill 할 때 니 뭘 안 했다?
아, 도구, 아니, 아, 개, 와, 나 이제 도구 안 한다, 니랑 할 때, 진짜. Two entry 나와도 3 entry 가는 거고.
뭐 안 한다고?
니, 그래, 나왔지.
나 지금 도구야.
됐다.
나도 지금 도구야.
걔는 도구는 아니지. 걔는 뭐 해주는데, 슈팅은.
카메라 까줘.
진짜.
All low vent.
<laughs>
One more, one more.
Go A, go A.
한 명 남았습니다.
1 minute, 1 minute.
아, 씨발.
절약왕.
Carry. Go ahead, last, let's go. And Vice A, maybe one here, okay?
Okay.
And go heaven to A, okay? Easy. Cypher, Gauge main and Club Smoke Band and City, please, okay?
Eh? What?
어, 아니, 월이 heaven에 있는데?
What the fuck?
월
We got one.
<laughs> 와, 레전드.
heaven? 이런 씨. 아니, 월 heaven이네.
<laughs> 야, 이거 방구 아니야?
야, 이걸
말이 되나?
Heaven, heaven, heaven close.
여기다 아니, heaven은 진짜 crack이네.
진짜 개크랙이다. 그냥 바이스 가서 내가 죽일게.
Thank you.
이 새끼 존나 못해.
Have lace, have lace. Wait, and okay. Jet, jet, jet. I ulting, ulting. 네, 가능해 거기?
맛있는 고기가 일로 가. 먹어 이거 씨발! 아니, 공 일로 가는데. 아니 씨, 아, 배지.
어, 존나 웃기네.
아니 저거 kill 먹으려 했는데 오른쪽에서 나오냐?
<coughs>
GG.
Nice, GG.
훈련실에서 파티! 어때?
아이고, 미션 성공.
아.
아이고, 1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천랑펀님이 또 250개. 아이고, 킬미션 감사합니다.